베이비돌 드라마 연예인 선발대회 편 시작하겠습니다.
돌 드라마 연예인 연예인 대회 4편 시작합니다.
얘들아, 내가 리더야. 앞으로. 알지?
근데 다들 생일 언제야?
어, 내가 언제였더라? 씨. 아, 그냥 우리 생일로 따지자.
그러니까 생일.
미안해. 얘들아.
어, 리더는?
아, 리더라고 부르지 마. 리더 정하기로 했잖아, 지금.
그럼 누가 리더 할까?
아니, 일단은 생일.
일단은 나이에서 알자. 나이 좀 알자.
우리가 어리잖아. 어, 나는,
12살.
너는 11살, 난 10살. 어! 네가 리더네. 아니지, 언니가 리더네.
어. 근데 우리가 너무 나이가 어린 것 같아.
아, 얘들. 괜찮아. 괜찮다고.
괜찮아.
우리보다 어린 사람도 설마 있겠나? 아, 몰라. 하여튼간에 연습이나 하자. 처음부터 틀게.
있길 바래야지.
처음부터 발, 들게. 자, 틀, 틀, 틀게. 아, 아니, 이게 아닌데. 미안해. 내가 이게 좀 서툴어서.
촬영자님이 틀으신가 봐. 일단은
자, 얘들아, 리더가 알려줄게. 리더 하는 대로 따라해.
자 자리 바꾸면서 너희 둘이 바꾸면 돼.
네.
이러면서 나랑 엘린이랑 바꾸고
아, 엘리니 턴이고 알겠습니다. 그리고 연습을 끝났다. 어, 드디어 방송 날인가요? <laughs> 떨려, 떨려. 막내, 막내야.
괜찮아. 괜찮아.
막내야. 어, 어, 왜?
맞다, 우리 다음 주에 주간 아이돌 있지?
아, 어떡해. 우리 너무 이제 아, 바빠.
아, 주간 아이돌이 아니라 매월 아이돌이. 매달 아이돌에 출연한다.
빨리. 얘들아, 우리 노래 기억하지?
응.
리더가 앞으로 나와야지.
주간 아이돌 아저씨들이 주간 아이돌에서 삼촌들이 곧 데리러 오실 거야.
그러게. 어, 곧 데리러 오계시겠지?
아, 곧 오실 거야.
어, 자, 일단은 앞으로 와.
아이고, 괜찮아?
아, 괜찮아. 어, 뭐 어때?
어, 우리 보여? 뒤에?
아, 안 보여.
그래? 이렇게 하면?
그럼 차라리 아린이 언
응. 아, 일단은 시작할 때는 이렇게 하자.
아린이 언니가 가운데에서
아니, 일단 시작할 땐 이렇게 하자. 자, 가, 한다, 한다.
그러면 이따가
빨리 방송, 방송, 방송 나간다, 우리. 응. 방송 시작한다.
너희 기억하지?
응.
나랑 나랑 엘린양 바꾸고 너희 너희 둘이 바꾸고 나랑 벨린양 바꾸고 그렇게 해서 계속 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계속 바꾸는 거야. 자 준비.
음.
자 준비.
아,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저희 셋이 다 나오게 해야죠.
잠깐만 기다려.
네. 네.